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연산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물론 연산자도 마찬가지 겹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겠죠. 그러나 파이썬은 파이썬만의 연산 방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간단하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별도로 추가로 공부를 해야 될 부분만 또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산술 연산자에서 뭐가 있냐면 일단 나누기요. 요거는 C 언어에도 있는 내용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이 나누기가 무조건 결과가 실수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원래 10 나누기 뭐 예를 들어 3을 하게 되면 뭐라 그럴까요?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3점 몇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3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정수 나누기 정수기 때문에 결과도 무조건 정수로 나온다. 이런 개념이 있었잖아요. 자, 그런데 파이썬은 무조건 결과가 실수로 나와요. 예를 들어서 10 나누기 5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2가 아니라 2.0이 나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무조건 소수점이 달라붙는다. 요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정수 몫을 구하고 싶을 때는 나누기를 두 번 쓰는 겁니다. 그래서 10 나누기 나누기 5 이렇게 하게 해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게 2가 정수로 결과가 나옵니다. 요거 이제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곱도 가능해요. 파이썬은. 그래서 예를 들어 2의 세제곱 요걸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2 곱하기 곱하기 3 이렇게 적어주면 똑같은 결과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건 이 말 그대로 제곱이기 때문에 만약에 2 곱하기 곱하기 0.5를 하게 되면은 2분의 1을 곱하는 거랑 2분의 1을 제곱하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제곱근 연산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실제 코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A가 10인 상태고 B가 4고 C가 0.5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10 나누기 4가 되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10 몫을 구하는 4가 되는 거고 여기는 10의 4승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 얘는 10의 0.5승이 되는 거죠. 10의 2분의 1승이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결과를 생각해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누기를 한 거죠. 그냥 나누기는 무조건 실수가 나온다고 했고요. 그리고 2.5가 나오는 게 맞겠죠. 자, 근데 아래 같은 경우에는 몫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10의 4제곱이면은 만이죠. 요게 이제 그냥 하고 요게 2, 요게 3, 요게 4니까 자, 만이 나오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10이 나와야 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2의 제곱은 4고요. 3의 제곱은 제곱이요. 3의 제곱은 9고요. 그 다음에 4의 제곱은 16이잖아요.
그러니까 3. 얼마 얼마가 나올 겁니다. 이 얼마 얼마가 아니라 정확하게 이제 수치로 나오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것도 실제로 값을 좀 확인을 하면 좋겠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2.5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건 2, 요건 그냥 나누기가 아니라 몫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요게 결과고요. 마지막에 요거 제곱근 연산 3. 얼마가 나온다고 했었죠. 자, 요렇게 계산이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까지 좀 봤고요. 그 다음엔 논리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좀 볼 겁니다. 자, 논리 비교 연산자는 다른 것보다는 일단 하나의 데이터에 대한 두 개의 비교 연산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C 언어라든지 자바는 두 개씩만 연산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파이썬은 이렇게 연달아서 가능해요. A하고 B가 같고 또 동시에 B하고 C가 같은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죠. A가 0과 100 사이에 존재하는지를 판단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옵션을 체크할 때 요 연산자라든지 요 파이프 연산자 있죠? 요렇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and랑 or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죠. 직관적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라는 부분까지 좀 정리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는 결과가 두 개가 아니라 두 개의 결과가 동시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결과는 true, false 이렇게만 나올 거다. 뭐 그런 얘기죠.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런 것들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나오죠. 이것도 계산을 한번 볼게요. 자, A랑 B랑 같은지 B랑 C랑 같은지를 보는 건데 딱 봐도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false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A가 100 이상, 그 다음에 100, 100이 아니라 0이죠. 0 이상 100 이하인지를 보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A가 10이니까 다 허용이 되죠. 그래서 true인 거고요. 그 다음에 A가 70보다 크고 B가 70보다 큰지, A, B 둘 다 70보다 큰지를 보는 거죠. and가 붙어 있으니까요. 자, 70보다 크지 않아요. 둘 다 크지 않죠. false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A나 B가 둘 중에 하나라도 70 이상인지를 보는 건데 마찬가지죠. 70 이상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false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복잡한 연산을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다. 파이썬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에 자, 멤버 연산자에 대해서도 좀 볼게요. 자, 멤버 연산자는 뭐냐면 어떤 특정 구조 안에 내가 찾는 친구가 멤버에 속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포함되어 있는 요소인지 아닌지를 찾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not을 붙일 수가 있는데 not을 붙이게 되면 포함 안 되어 있는지를 검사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가볍게 볼게요. 자, A in task 하고 문자열이 들어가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이 task라는 문자열에 A라는 문자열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있죠? A가? 여기는 문자, 문자열 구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다 문자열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쪽은 hello라고 되어 있는 문자열에 요 x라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지를 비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죠? 자, 생각을 해보면서 실제로 한번 실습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파이썬은 연산자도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면 둘 다 true가 나오고 있죠. 오른쪽에 보조 설명도 나와 있는데 문자열 A가 task에 포함되는지 확인하는 건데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true. 문자열 X가 hello에 포함되지 않는지 확인하는 건데 포함이 안 되어 있으니까 true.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번 연산자는 이 정도까지 하고요. 자, 그 다음부터가 사실 핵심이에요. 여기 있는 건 사실 기초에 대한 부분이고 이 자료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으셔야 공부할 때 또는 문제 풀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